네, 여러분들 이번엔 메이플스토리 원, 네, 그 미하일 육성 방송입니다. 자, 그럼 저번에 리에나 헤어 마녀 바바라 앞까지 왔었죠. 거기서 영상을 종료했었죠. 네, 다시 어, 어쩌고저쩌고 이건 뭐 이거는 뭐 다들 아실 테니까 이 퀘스트는 다들 아, 아실 테니까 뭐 제가 읽진 않을게요. 그냥 다 넘기기만 하겠습니다. 자, 이제 퀘스트 요약을 해보자면은 어, 저희가 마녀가 그 빙하를 막 녹이고 부수고 하는 줄 알았죠. 근데 알고 보니까 마녀가 아니었고, 마녀는 그냥 동물 키우는 착한 아줌마였어요. 아니, 할머니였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어, 동물들한테 먹이 좀 주려고, 먹이 좀 준다고 이제 물고기 좀 잡아달라네요. 두근두근. 오케이, 자연사 월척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어, 잘 잡힌다. 네 마리. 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 이렇게 연속으로 잡힌 적은 처음이다. 얘 손재주 좋은 편도 아닌데? 그러니까 얘 손재주 일 레벨인데 왜 이렇게 높냐? 아, 왜 이렇게 잘 잡히냐? 높은 게 아니라. 자, 오케이. 으, 간지러. 예, 마녀 바바라 할머니 가져왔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레벨업. 어쩌고저쩌고 이제 나는 뭐 자기가 하지 않았다 어쩌고저쩌고 한 거죠 뭐 그냥. 자, 결백했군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빙하 관측 본부로 가서 예, 그 사실을 알리, 알리자라고 딱 하는 겁니다. 퀘스트 요약을 하자면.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요즘 클로저스라는 게임을 시작하게 됐어요. 아니, 저번에 그 피씨방에 친구들이랑 노-, 갔는데 너무 할 게임이 없는 거야. 솔직히 메이플스토리 투 같은 경우도 보스만 다 잡고 레벨을 좀만 하다가 귀찮아서 껐거든? 그래서 아, 이제 뭐하지 하다가 아, 그, 아, 새로운 게임 좀 한번 해보자 해서 클로저스 해봤는데 클로저스 꽤 재밌더라고요. 어, 일단 어, 마음에 들었어. 저, 저 겁나 마음에 들었어. 일단 방금 쟤네가 좀 퀘스트 요약하자면은 그 펭귄 푸탄이 그 이제 막 마녀가 한 짓이 아니라고 하니까 막 얘네가 뭐냐, 얘 물개가 막 이상한 행동을 한, 하는 것을 봤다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한번 가봐라. 그래서, 그래서 막 이상하게 저희 막, 막 물개로 분장한 녀석들이 막 이상한 짓을 했다는 걸 목격했다 어쩌고저쩌고 해서 얘네 좀 없애달라. 그래서 아, 렉, 렉, 잠깐만 왜 이러니. 됐다. 그래서 얘네 좀 없애달라 해서 저한테 퀘스트 준 겁니다. 이렇게. 하, 진짜 아니 유튜브 생방송에 오늘 원래 유튜브 생방송 메이플 씨프 키우기 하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 진짜. 아니 진짜 엄청 <laughs> 시청자분들 몇 명은 엄청 기대하셨을 텐데, 아 물론 나한테 친추 건 사람은 한 분뿐이지만 그 한 분 엄청 기대하셨을 텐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름이 라임이었나? 라임이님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 왠지 아니 유튜브 왜 생, 이거 생방송하는데 뭘 다운하고 뭘 하라는 거야. 그래서 막 똑같이 했는데 화면이 계속 검정 화면만 나와. 그래서 아씨 미치겠다 하면서 하 하면서 그냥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열한 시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영상 공정상 올리고 끝내지. 아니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아니 다른 사람이 하, 하는 대로 똑같이 했는데 난 안 되더라고. 그래서 막 이런 젠장 하면서 아 미치겠더라고. 어 나도 한번 시청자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기도 했고 했는데 안 되더라, 젠장을. 뭐 일단 그 뭐 그거는 뭐 메이플스토리 투 얘기고 지금은 메이플스토리 원 얘기를 합시다. 자, 백이십 마리 잡아야 되는데, 아우, 야, 폭격의 룬, 예, 폭격의 룬 저거 까면은, 맥댐, <laughs> 맥댐 되죠, 맥댐? 맥댐, 맥댐 나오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맥댐 나와라. 맥댐! 좋았어. 여러분, 이럴 때 아니고, 이럴 때 아니고서요. 언제 맥댐 떠보겠습니다. 언제 맥댐 떠보겠습니까, 여러분들? 빨리 이 <laughs> 폭격의 룬 까고 그냥 맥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까보시길. 이럴 때 안 지면, 이럴 때 안, 아니면 언제 부자보니 맥댐 뜨겠습니까? 아, 물론 블랙헤븐 퀘스트 하다 보면은 무슨 이상한 드릴, 드릴 자동차인가? 그거, 어, 그거 사용하면 맥댐 뜨긴 하는데, 아, 뭐 어때? 여기서도 맥댐 뜨는데. <laughs> 와. 나 분명 일 번 공격을 날리는데, 맥댐이 뜬다. 정말 기쁜걸? 빠빠빠빠빠빠빠. 아, 지금, 지금 집에 삼촌이 오셔서 목소리를 좀 조용히 해야 돼. 나도 지금 큰 목소리 내고 싶은데 집에 삼촌이, 삼촌이 오셔서 그 목소리 못, 큰 목소리 못 내겠어. 내가 방송 찍으시는 걸 모르시니까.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위험하다고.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일 번 공격 버튼이 안 눌려요. 막 변신 중에 탈거 중엔 할 수 없습니다 하면서 지금 제가 스킬 버튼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스킬 버튼은 되는데 왜 일 번 공격이 공격이 안 나가냐? 그러니까 일 번 공격 이건데 이게 안, 일 번 공격이 안 나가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 또다시 퀘스트 요약해보자면은 이제 아마 물개 중에서 파란 물개가 아마 무슨 이상한 막 이상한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어, 설계도 아닌데 설명도 아닌데 그 있잖아. 어? 작전 설명도 그래. 잘, 작전 설명도 같은 거 갖고 있을 테니까 그 새끼들 족쳐서 그냥 어, 알아서 얻어와라 이런 얘기예요. 어, 저기 하나 나왔다. 바부터 쓰고. 아, 몇 개 모아야 되지? 열 개인가? 열 개 모아야 되나? 아이 진짜 겁나 드랍, 드랍률이 왜 이렇게 낮아? 좀 빨랑빨랑 나오게 해주면 덥나? 빨리 레벨업 해야 된다거나. 근데 지금 미하일 육성 몇 화까지 찍었더라?
<laughs> 한, 대충 한 팔 화 정도까지 찍었다고 해봐. 어제 하나 더 나왔다. 아, 이거 백 레벨 만드는 거 진짜 힘들겠는데, 무지하게? 아, 열 개 모아야 되네. 야, 보통, 아니, 무자본 비제이들, 무자본 비제이들 중에서 뭐 좀 잘 나가는 무자본 비제이들 같은 경우는 막, 막 심, 막 쪼랩템 같은 거 구해서 막 되게 막 레벨 높은 장소에서 레벨업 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무자본 같이 시작한 햇병아리라서 그런 걸 못 구해요. 아니, 구할 수 있긴 한데, 지금 그거 구할, 구할 돈을 본캐에 투자해야 돼서 지금. 그거 구할 돈 본캐에 투자해야 하는지라 어쩔 수가 없어요. 아직, 아직 본캐도 약, 약해 죽겠는데, 어? 쪼랩템 구해서 뭐 하려고 아직 본캐도 약해 뒤지겠는데, 지금. 좋았어, 이거. 여덟, 어, 벌써 여덟 개 모았어? 언제 여덟 개 모았대? 어, 눈 깜짝 사이에 여덟 개 모았네. 나 지금 한 다섯 개 모았겠지 했는데? 어, 이제 두 개만 더. 어. 별거 안 들어갈래. 어, 오엑스 퀴즈쇼다. 예, 저 같은, 저거는 그냥 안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냥. 귀찮아요. 예, 게다가 이거 에스에스, S, 아니, 에스에스급 반지 만드는데 그거, 그, 그거 든 다음에 막, 어? 이천만 원 든 다음에, 근데 여기, 근데 이거 지금 여기가 유니언 서버라 본 서버가 아니라서 이천만 원이 없어서 어차피 못 만들고, 그리고 또 그 S급 jewel 만들어봤자, 뭐야 이거? S급 jewel 만들어봤자 교환 불가라서 교환도 못해요, 그냥. <laughs> 에피의 상자에서 나온 것만 교환 가능이라서 그냥 때려치기로 했어. 오엑스 퀴즈쇼. 어차피 본 서버도 아닌데 여기서 하, 여기서 왜 해? 이거 본캐도 아닌데 이게. 오케이. 이제 자기가 방금 모은 거를, 예, 관측소 본부로 가져가서 우리는 범인이 아니다를, 예, 설명해 달라네요. 그래서 콜라 한 모금. 아, 이 마이크가 왼쪽에 있는데 마이크가 왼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손으로 캐릭터를 이동해야 되니까 오른쪽 손은 키보드에 붙이고 있어야 돼서 이제 왼쪽 손으로 컵 들고 마셔야 되는데, 근데 왼쪽에 마이크가 있으니까 그렇다고 갑자기 오른쪽으로 옮기려고 하면은 적응이 안 돼. <laughs> 갑자기 오른쪽으로 옮기면 저, 적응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왼쪽에 두고 하고 있는데. 자, 출발. 그래서 아, 막, 어, 물개는 뭐 범인이 아니었군 하면서 막 학자 노라가 어, 막 이상한 데가 있는 것 같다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막 가게 됐어. 막 어디서 막 따로 막 빙하를 부수고 막 녹이는 데가 있는 것 같다 해서 막 내가 이상한 데로 봤다 하면서 하면서 여기 블랙윙, 예. 빙, 야, 야, 친절하게 막 조, 조차서 따냐가 말해주네. 빙하 관측본 본부 막 데려갈까요 하면서. 야, 그 이미 알고 있었으면 좀 말해주면 어디 덧나냐? <laughs> 아니, 그거 막, 막 진범 막 하면 알고 있었으면은 그냥 네가 미리 말해줄 것이지 왜, 어, 이 핵고생을 하게 시켜 무슨. 얘네 백오십 마리 없애야 돼요. 어, 이건 정말 극심한 노동이야. 백 마리도 아니고 백오십 마리라니.
<coughs> 그렇다고 여기만 두 배속 하면은 좀 이상하니까. 이거 두 배속 하는 거 편집하는 것도 귀찮아 죽겠어. 어떤 노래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게다가 브금 집어넣으면 무슨 저작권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저작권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 그 수익 창출이 안 된단 말이야. 아, 물론 나 보는 사람도 없어서 광고로 수익 창출하는 것도 없지만. <laughs> 아, 오십 마리. 자, 백오십 마리. 이제 오십오 마리에요. <coughs> 아, 뭐 이제 클로저스 얘기는 한번 해봅시다. 메이플스 원 얘기 할 거 없으니까. 뭐 이제 클로저스가 이제 진짜, 진짜 간단히 말하면은 던, 던전앤파이터 쓰리디로 만든 것 같거든요, 진짜. 스킬도 다양하고 해서, 아, 자, 던전앤파이터 쓰리디로 만든 것 같아. 진짜, 진짜 이, 어, 게임이 던전앤파이터 쓰리디로 만든 것 같아. 던전앤파이터보다 재밌어. 아, 제가 던전앤파이터를 해본 적이 없는데 <coughs> 동영상으로만 몇 번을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잖아요. 막 던전앤파이터 같은 경우는 캐릭터, 막 메이플스토리 같은, 같은 경우는 막 코디 같은, 막 헤어랑 성형 같은 거 해서 캐릭터를 바꿀 수 있는데, 클로저스 같은 경우는 코디 같은 거, 막 모자 같은 거 이런 건 구매할 수 있는데 헤어나 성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맨 처음에 캐릭터 헤어 성형으로 쭉 플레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캐릭터가 아마 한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여덟 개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던전앤파이터도 그렇잖아요. 막 버서커 있고 막 권총 쓰는 애 있고 막 하니까, 그래서 헤어나 성형 같은 거 못 바꾸고 막 아이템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만 코디할 수 있고, 이제 던전앤파이터 쓰리디 같아 그냥. 제가 나중에 언제 한번 클로저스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 올, 올릴게요, 여러분들. 어, 일러스트도 좋고, 어, 캐릭터도 예쁘고 멋지고 해서 한번, 아니 솔직히 친구가 재미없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아, 하지 말까 했는데 피씨방 가서 너무 할 게임이 없는 거야. <coughs> 아, 그냥 해야겠다 했지. 그래서 <laughs> 아니 뭐 피씨방 가서 할 게임도 없는데, 아, 클로저스 뭐 한번 해봐야지 뭐 재미없어 재미없는 거고 일단 한번 주사위는 굴려봐야 아는 거 아니냐 <laughs> 해서 주사위를 한번 굴려봤는데 높은 숫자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도록 하-, 했지. 자, 이제 막 날, 막 빙하를 녹이는 난로가 있었으니까 이제 아마 학자 노라 생각으로는 이제 아, 이제 빙하를 부수는 기계도 있을 것이다. 아니, 잠깐만, 야, 비사, 빙하 부수는 기계 코앞에 있는데 여기? 이거 부수면 되는 거 아니야? 헛, 헛, 헛. 바로 앞에 빙하 부수, 쑥황, 쑥, <coughs> 아니, <coughs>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어린이 여러분들 못 본 척 합시다. 예. <coughs> 예, 예, 빙하에 아주 잘 때려박고 있네요. 예, 잘 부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얘네를 죽여서 이제 얘네는 없애라는 퀘스트 아니라 아이템을 얻으라는 거예요. 이거 클래시어 코어의 파편 하면서 이걸 모아오래요. 아니, 도, 아니 도대체 학자 노라는 어떻게 이름, 이런 이름을 알고 있는 걸까? 막 쟤네를 없애서 막 부품을 가져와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쟤네를 없애서 클래시어 코어의 부품을 가져오세요 라고 말하는, 말하는 거면 쟤도 공부 아니야? 아, 물론 퀘스트 받을 때 막 부품 가져오라고 하겠지. <laughs> 근데 막상 퀘스트, 퀘스트 펼쳐보면은 여기 막 클래시어 코어 파편 모아오기라고 되어 있잖아. 아, 글래시어인가? 아, 글래시어구나. 클래시어가 아니라.
오케이, 삼십 개. 아, 이것도 드랍률 낮다. 아, 물론 박, 박, 드랍률 더럽게 낮네. 아, 주워 먹자, 천천히. 룬이 등장했습니다. 빨빨빨빨, 이거 빨리 빨리 사라지기 전에, 사라지기 전에 다 먹어야 돼. 사라지기 전에 다 먹어야 돼. 버프 좀 쓰고. 이 미하일 캐릭터 버프 쓰는 거 계속 깜빡해. 버프 뭐 쓰는 것도 별로 없는데. 아, 진짜 이 캐릭터로 네테의 피라미드 하려고 생각하니까 진짜 암 걸린다. 어, 저기 어둠의 룬 있는데 아마 제가 방금 룬 까서 지금 아마 지금 어둠의 룬 못 갈 걸, 못 갈 것 같은데. 아, 저 어둠의 룬 까면은 엘리트 몹 세 마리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세 마리 잡다 보면은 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라든가 아니면은 혼돈의 칼날이란가, 아, 강인한 칼날인가, 일단 뭐 그런 아이템이 나오는데 그 아이템 비싸니까 그래서 그거 얻고 싶은데, 아이씨, 지금 못 얻네. 쿨 타임 때문에. 자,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서 생방송 방법 알아보고 했는데 진짜 다운도 받고 막 생방송 프로를 다운도 받고 해봤는데 진짜 검정색 화면밖에 안 나오더라. 아, 미치겠다. 달성감도 없어. 이거는 막 노력, 노력, 노력을 했는데 달성감이 없어 무슨. 아, 물론 다음에 막 생방송 뭐 제대로 준비하고 뭐 진짜 하려고 할 때는 조금 더 막 다운도 받아놨으니까 편하게 할 수 있긴 한데, 아니 왜 다른 사람이랑 똑같이 했는데 나는 안 되는 걸까? 이게 지금 어, 프로그램이 날 싫어하나? 이거 생방송 찍지 말라는 신의 계신가? 그냥 어? 아, 너는 그냥 어 비제이 자격 없으니 너는 그냥 생방송 하지 말고 이런 거야 그냥? 아니야, 난 비제이 자격이 없다 하더라도 나 어 비제이 자격 있게 만들 거야. 벌써 구독자가 백삼십오 명이라고? 이 얼마나 대단한 구독자 수냐. 아, 잠깐만, 귀 간지러. 아, 됐다. 이제 한 개인가 두 개만 더 얻으면 돼. 오케이, 다 얻었다. 어, 목도 아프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찍고 또 메이플스토리 투 방송 찍어야 되는데, 요즘 찍을, 요즘 비제이가 어? 아니 난 비제이 되게 직업 편해 보일 줄 알았거든. 내가 좋아하는 게임 같은 거 찍으니까 되게 편해 보일 줄 알았어. 근데 막상 하다 보니까 진짜 피곤해, 직업이. 나는 쉬고 싶은데 되게 막 방송은 찍어야 되고 하니까, 또 내가 요일 같은 걸 정해놓으면 막 월요일, 화요일 메이플스토리 원, 막 수요일, 목요일 메이플스토리 투 막 이런 요일 같은 걸 정해놓으면은 꼭 그 요일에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녹화본이 없으면은 아, 영상 또 찍어야 돼 하면서 막 이래야 되니까 녹화본이 없으면 안 되니까 계속 계속 녹화를 찍게 되는데, 아, 메이플스토리 투 같은 경우는 너무 지겨워서 못 찍겠더라.
제동 마티나 저 새끼 죽어 나중에 블랙헤븐에. 어머, 스포해버렸다. <laughs> 아니, 블랙헤븐 워낙 개작이니까 다른 사람들 다 알고 있겠지. 뭐 나온지 엄청 오래됐는데. 이제 예, 퀘, 퀘스트 요약해보면은, 아, 이제요. 여기서 막 지휘하는, 막 지휘하는 우두머리가 있을 거다 하면서 그 우두머리 좀, 예, 좁혀달라 그 얘기예요. 이제 그 우두머리 좁혀면은요, 얘네도 다 사라지겠지 하면 뭐 철수하겠지 뭐 대충 그 얘기예요. 으, 무릎이야. 나 버프 쓰고. 자, 이동. 근데 이거는 솔플도 가능한 건데 왜 하필 육, 일 인에서 육 인까지 파티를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솔플도 가능한데. 게다가 나 이거 되게 할 때 배경 같은 거 신경 안 썼거든요. 근데 지금 막상 배경 보니까 도대체 왜 배가 빙하에 처박혀 있는 거죠? 여기 원래 물이었나? 아, 왜 배, 왜 배가 빙하에 처박혀 있는 거야? 아, 원래, 아니, 내가 알기로 리에나 해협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빙하 섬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러면 어떤 병신이 비, 빙하 섬에다가 배 끌고 온 건가? 아유, 불, 아유, 블랙윙 빙신들. 아니, 리에나 여기가, 어, 빙, 빙산인 걸 알면서도, 정말, 어, 어, 블랙윙 대가리에 뭐가 들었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 진짜, 아, 그만 좀, 그만 좀 찔러대. 왜 이렇게 그걸로 찔러대? 어우, 진짜. 명치 아파 죽겠다. 아이고. 빨빨빨 좀 죽어라. 오케이, 죽었다. 얘 딱히 주는 템 없네. <coughs> 아, 방금 삼촌이 잠깐, 어, 밥 먹으러 나오라고 해서, 예, 거절하고 왔어요. 배, 배부르다고. 야, 진짜 미하일 너무 물몸이다, 야. 죽고 싶지 않아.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안 돼, 여기서 내 생을 마감하고 싶지 않아. 어? 내가 수우 같은 보스한테서 뒤지는 거면 모를까? <laughs> 쟤네 같은 잡몹한테 죽기 싫다고. 좋았어. 자, 빙하 관측 본부로 가자. 가자, 가자. 또 이거 하고 육십 렙, 이거 하고 아마 한 오십칠 렙인가 될 거예요. 이제 그때 오십칠 렙에서 어디서 사냥하면 또 카파드레크 잡으러 가야지 뭐. 아, 귀찮게 시리. 딴, 딴. 근데 클로저스 인기가 많을까나? 이 클로저스 인기, 인기 괜찮으면은 그 영상, 클로저스 영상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 콜라 한 모금. 그래서 이제, 예, 이거 퀘스트 잠깐, 잠깐 요약하자면, 아, 이제 마녀 바바라가 막, 우리, 우리 마녀 바바라가 한 게 아니었구나 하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러 왔는데, 막 마녀 바바라가 알고 보니까 마녀 바마, 쟤네 그, 어, 물개랑 펭귄이랑, 저 뭐냐, 허, 허, 이 제, 저 개새끼랑, 어, 저 강아지랑, 알고 보니까, 어, 엄마였던 거야. 이십 년 전에 자, 자기들 키워준 부모였던 거야. 그래서 페리나 데리지, 이제, 어. 자기 부모도 못 알아보고, 어, 지 부모가 범인이라고 막 몰아넣는 이 빠가사리들. 나쁜 놈들이, 나쁜 놈들이 페리나야, 페리나, 이거.
자, 활약을 듣고 왔대요. 자, 무슨 템 줬는지 볼까요? 벨트, 훈장, 세일러 마스크가 제 거, 내 거보다 좋네. 이거 원래 내 거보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내 거 힘추업 붙어있구나. 그럼 이거 써서 일단 빅토리 아일랜드로 갈게요. 아, 오십칠 레벨도 안 되네. 오십육 레벨이구나. 오십칠 레벨도 안 되네. 파이널 어택에 다 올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어, 원래 보통 막 공격 스킬 같은 거 위쪽에 있지 않나? 얘는 아래쪽에 있네. 좋았어. 다시 카파드레이크 잡으러 갑시다, 여러분들. <coughs> 뭐 일단 여러분들 일단 예, 여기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